어우, 직장인이다 보니까 꿀 짜는 것도 힘드네요. <laughs> 며칠째 지금 꿀을 짜는지 모르겠어요. 물론 뭐 꿀이 많아서가 아니라 퇴근하고 와서 이렇게 하고 또 주말에 바쁘고 그래서 제가 영상도 많이 못 찍고 있는데 아무튼 바쁘게 지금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마 다음 영상에는 제가 꿀을 이제 소분 작업을 해서 아마 판매 영상을 올릴 것 같아요. 아무튼 이게 저 스마트 딸기 참 신기하네요. 태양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벌들이 6개월, 지금 날짜 계산해 보니까 6월 17일, 약 5개월 반 정도 얘네가 이 갇힌 공간에서 살고 있거든요. 정말 신기해 죽겠습니다. 저희가 딸기 농장에 입식하고 실험을 이런저런 방법을 스마트팜이 있어서 했는데 지금의 방법이 가장 효율적이라는 게 입증이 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가 대조군을 또 항상 운영을 하거든요. 대조군과 하니까 약 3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3배는 아니겠다. 한 2.2배? 오케이. 발전이 돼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바빠셨던 우리 수제자님, 우리 김보경님께서 간만에 도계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벌농장 얘기는 잠깐 접고 이렇게 같이 소주 한잔 먹고 있습니다. 아들 녀석하고 집사람하고 친구하고. 자, 신기한 일이 생겼습니다. 얘네는 일주일 됐어요. 여기에 들어온 지. 그냥 보시다시피 실내예요. 이렇게 사면이 벽으로 아래 위 다 돼 있고 저런 형광등, 그리고 딸기 스마트팜, 지금은 LED 등이 꺼져 있는데 그거에 의존을 해서 살고 있는데 얘네는 지금 특이사항이 없어요. 그런데 제가 신기한 놈을 보여드릴게요. 얘네예요. 지금 위에 카메라도 있고 그 뒤에 보면은 디지털 양봉 스마트팜이 설치되어 있죠. 저희가 관찰 중인데 제 기억 속으로는 6월 17일이에요. 그런데 요거 데이터 제가 보는 창이 있으니까 거기에 메모를 해놨는데 물론 벌들은 많이 없어요. 그런데 6월 17일이면 벌써 오늘이 12월 1일이니까 7, 8, 9, 10, 11, 5개월이야 6개월이야? 아, 5개월인가? <laughs> 계산 안 되네. 아무튼 얘네는 지금 여기에서 무려 5개월 이상 화분 매개를 하고 있어요. 오, 그러면 이 방법이 맞다는 건데 지금 여기도 보시다시피 사면이 벽이에요. 비온팜, 스마트팜 이렇게 설치했고 이렇게 딸기를 키우고 있어요.